소울 스토리타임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유정 작가의 더 굿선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이 강렬한 심리 스릴러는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을 긴장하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별표. 나는 침대 밑에서 엄마의 전화를 집어들었다. 어느 순간 떨어뜨린 모양이다. 화면은 어두웠다. 배터리는 방전되었다. 젠장. 혹시 이모나 혜진이와 내가 모르는 대화를 나누었을 경우를 대비해 문자 메시지를 확인해야 했다. 하지만 지금은 충전하고 싶지 않았다. 엄마는 종교 휴양소에 있을 터였다. 이렇게 두면 전화가 울리거나 윙윙거리지 않고 누군가가 지나치게 열성적으로 전화의 위치를 추적할